저는 지금 인도 보드가야에 와 있습니다. 안개로 인해서 보이진 않지만 지금 저 멀리 부처님께서 오랫동안 수행을 했던 전정각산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당시 석가모니께서는 전정각산에서 수행을 하시다가 바로 이곳으로 이동을 하셨다고 합니다. 이곳은 현재 수자타 마을이라고도 하는데요. 당시 수자타가 부처님께 바로 죽을 공양했던 그런 장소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 자리를 기념하기 위해서 대형의 탑이 현재 건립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바로 인근에 있는 한국인 학교에 다니는 학생들이 나와서 탑돌이를 하고 있는데요. 열을 지어서 하고 있습니다. 탑이 규모가 굉장히 큽니다. 부처님께서는 이곳에서 죽을 먹고 바로 강 건너 보드가야에 있는 마보디 사원의 보리수나무 아래에서 바로 득도, 깨달음을 얻었다고 합니다. 탑의 규모가 굉장히 큽니다. 한번 가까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탑이 단을 이루고 있는데요. 여러 시대에 걸쳐서 조성되는 과정에서 이 단이 형성됐다고 합니다. 안내인의 설명에 따르면 오 세기, 육 세기, 구 세기 이와 같이 시차를 두고 단을 위에 쌓았다고 합니다. 지금도 외곽으로 이렇게 넓게 단이 형성되어 있고요. 많은 사람들이 와서 금박을 입혀놓은 그런 상태입니다. 상부는 올라갈 수 없어서 정확히 어떤 형태를 이루고 있는지 알 수 없지만 훼손되는 과정에서 정확한 원래의 모양을 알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당시 사람들이 수자타가 부처님께 공양한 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이렇게 대형의 탑을 이 자리에 세운 걸로 보입니다.
네, 많은 학생들이 저 앞에서 탑돌이를 하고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시계 방향으로 세 바퀴를 돈다고 합니다. 네, 이쪽은 비교적 원형이 잘 남아있네요. 하부단의 원형이 남아있습니다. 네, 원형으로 원래 탑이 만들어졌음을 알 수 있고, 그 위에 난간 형태의 장식적인 기교가 가해졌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층을 올려서 이와 같이 여러 단으로 탑을 만들었습니다. 네, 탑의 기단부 모습입니다. 아주 정교하게 탑이 만들어졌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쪽으로 탑신을 올렸는데요. 탑신도 원형으로 기단부와 마찬가지로 각진 벽돌만을 사용한 게 아니라 곡선형으로 만들어진 그런 벽돌도 활용을 해서 규모가 크지만 아주 정교하고 세밀하게, 그리고 사소한 부분까지 신경을 많이 썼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당시 이 수자타 탑을 만든 장인이 상당히 우수한 그런 설계와 시공을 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지금도 많은 신도들이 와서 이와 같이 예불을 올린 다음에 금박을 입힌 흔적들이 남아 있습니다. 상당히 넓게 예불을 올릴 수 있는 장소를 형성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 어쨌든 어, 고타마 싯다르타 태자는 자신이 직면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많은 브라흐만 성자들을 찾아다니면서 수행을 거듭했습니다. 그러나 결국 자신이 원하는 바를 얻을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답을 찾지 못한 고타마 싯다르타는 육 년간의 고행을 끝내고 어, 나이란자강으로 내려가서 목욕을 합니다. 학생들이 저를 보고 뭐라고 하고 있네요. 에, 목욕한 이후에 태자는 너무 오랫동안의 어떤 고행으로 기력이 떨어져서 쓰러지게 됩니다. 그러자 나무신이 가지를 들어와서 태자를 강둑으로 끌어올려주죠. 이때 언덕에서 가축을 기르던 어, 수자타가 어, 바로 우유와 꿀을 섞어서 만든 죽, 유미죽이죠. 그 유미죽을 태자에게 바치게 됩니다. 그러자 태자가 기력을 회복하고 몸을 추스리고 난 다음에 어, 분수이라는 옷을 입고 보드가야로 갑니다. 그리고 보리수나무에서 깊은 명상에 잠기게 됩니다. 아, 분수이라는 것은 시신을 감싸던 천으로 만든 옷입니다. 그러니까 아주 허름한 그런 옷을 입고 보드가야로 가게 된 거죠. 보드가야에 있는 보리수나무로 가자 길상처를 깔고 깊은 명상에 잠깁니다. 그래서 이곳은 바로 부처님이 예, 깨달음을 얻기 직전에 머물렀던, 그리고 수자타로부터 유미죽을 얻어 먹었던, 얻어 드셨던 그런 아주 역사 깊은 장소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